안녕하세요. 얀짠TV의 얀이에요. 오늘은 어린이대공원을 가는 당일이거든요. 네, 지금 차 타고 가고 있습니다. 옆에서는 짠이가 브이로그를 찍고 있고 이번엔 개인으로 각각 브이로그를 찍기로 했어요. 그러면은 도착하고 영상을 다시 켤게요. 네, 지금 시간은 8시 26분이고요. 도착 시간은 9시 35분으로 예상이 되네요. 여러분, 거의 다 도착해가요. 지금은 9시 13분이고 이제 9시 30분쯤 도착을 할 건데 거의 다 도착을 했어요. 대기 중이에요. 여러분, 드디어 들어왔어요. 이제 곧 들어갈 거예요. 지금 주차장이거든요. 도착했어요. 지금 패밀리 코스타 롤러코스터 줄 서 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롤러코스터 타고 거의 다 탔어요. 이제 회전 컵을 타러 갑니다. 재밌겠죠? 회전 컵하고 목마 탈 건데 햇빛이 너무 앞머리, 이렇게 너무 됐어. 아무튼 한번 가볼게요. 이게 회전 목마 있죠? 탈 게 이거예요. 회전 컵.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일로 와, 일로 와. 아, 뜨거워. 안녕. 안녕. 아까 줄이 없더라고요.
운행 중이라면 바르게 앉아서 이용해 주세요.
출발. 아, 뜨거워. 타고 올게요. 빠빠이. 네, 여러분, 이것저것 타고 이제 회전컵도 다 타고 왔고요. 이제 회전 목마를 타러 가볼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다시 이제 회전, 그래서 이제 회전 목마를 한번 타볼게요. 놀이공원에 롤러코스터 바이킹 필수잖아요. 필수 코스 다 탔고요. 이제 회전목마 타볼게요. 여러분, 저희 2층 올라와서 탔어요. 밖에 안 나오고 노는 거. 꿀잼. 출발했어요. 출발. 출발. 옆에 소노라이드가 있어요. 날아가. 저는 2층에 앉아서 1층은 잘 못 보고. 저희 키즈 있어요, 키즈존. 이거 완전 재밌어요, 되게. 다음에 꼭 와주시는 걸 추천해볼게요. 서울 어린이대공원이에요.
너무 재밌어.
사실 놀러 온 게 아니라 엄마 학원 언니들 그림 그리러 온 건데 따라왔어요.
했는데
이거 탄 다음에는 아마 더 못 먹을 것 같아요.
엄청 재밌어요.
지금 시간이 2시 반인데 12시 반인데 재밌어요.
이렇게 지금 쉬고 있는 거.
여러분 아마 진호기 탈 것 같아요. 진호기 탈 때도 촬영할 수 있지만 한번 타볼게요. 여러분 이제 진호기 타러 갈 겁니다. 여러분 롤러코스터 세미고서 줄이 짧아갖고 한 번 더 탈 거예요. 가자. 타고 올게요. 줄 서 있는 중이에요. 패밀리콜도 타고 올게요. 네, 여러분 타고 왔어요. 와, 진짜 재밌어. 완전 재밌었고 일단 그러니까 엄마가 편의점에 있대. 거기서 이제 점심을 먹고 갈게요. 엄마 만나러 가는 중. 이제 저거 탈 거예요. 기저귀차 재미는 없을 것 같은데 일단 계속 모험하는 그거거든요. 한번 그래서 타보려고요. 일단 빨리 가자. 뛰어. 도착. 기다리는 동안 ASMR. 소리가 잘 안 들리는 것 같아요. 짱 중에 오세요. 왜요? 그냥 조심해. 옆에서 똥게임하고 있대요. 같이 먹을 거예요. 이거 같이 먹을 거예요. 뭐 지안아 일로 와. 같이 먹자. 여러분 다 먹었는데 라면 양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엄청 맛있었어. 엄청 맛있었어.
맛있었는데 약간 너무 많아갖고 딱 반씩 먹었어요. 마지막에 우리 그러니까 <laughs> 아무튼 내 디노기차를 타러 갑니다.
진짜 맛있어. 면발 키스 했었죠. 면발 미쳤다.
바이킹 더 타냐고?
한 번만 더.
디노기 타고 타자. 사람 보고만 해보자. 일단 디노기차 타고 싶어 나. 일단 가보자.
알았고 오래요.
끝까지 가보자. 가보자. 여러분 매직스윙 있길래 매직스윙을 타볼게요. 여러분 약간 바이킹 같은 건 좀 작은 거예요.
매직 스윙.
어머나. 풍경 좀 보여드릴게요.
언니 가버려.
풍경을 보여드릴게요. 짜잔. 우리 10점이에요. 타고 만나요. 네, 여러분 매직스윙 끝났고요. 디노기차 줄 서 있는데 줄이 없어요. 우리가 바퀴 지금 기다리는 중이에요.
우리가 줄이 없어서 맨날 예.
디노기차 예.
여러분 탑승했어요.
언니 다리 내 다리 언니 다리 내 다리.
탑승했어요. 언니 나하고 끌려먹을 때.
저희 제주 두 번째 한번 자리에 앉아서 이용해주세요. 고맙습니다.
다시 다시.
위로 가면.
호호. 들어가요, 여러분. 디노기차 재밌는데? 우와.
와, 무섭다.
재밌어요, 여러분. 이게 생각보다 유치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는 오, 퀄리티 좋은데? 이게 두 바퀴 도는 거예요? 한 바퀴 더 돌아요. 근데 아까 진짜 무서웠는데 분량이 다 돼갖고 껐어요. 그래서 다시 너무 귀엽다, 얘. 귀엽죠? 네, 좀 있으면 무서운 건 소리가 들리는데 정말 무서워요. 와, 이 소리 무서워. 저 사람도 귀엽지 않아. 아, 귀여워. 끝나가네요.
나가지 못하신
이지들 완전 재밌어. 이지들 꼭 타보세요. 오, 안녕히 계세요. 매직스윙 한 번 더 탈게요.
같이 가.
이지들 겁나 재밌어요. 진짜.
겁나 재밌네.
생각보다 뭐 하는 것 같은 기분이다.
겁나 재밌네. 바이킹 한 번 더 탈까?
바이킹? 오케이. 줄 없다. 바이킹 줄 없어요. 한번 타고 매직 스윙 타러 갑시다. 우리끼리만 타는 게 더 좋았는데. 여러분 이제 바이킹 타고 왔고요.
여기까지였습니다. 완전히 멈출 때까지 자리에 앉아서 기다려주세요.
다시 타러 갈게요. 타고 옵니다.
나가실 때 소지품 챙겨주시고 뛰지 말고 걸어서.
여러분 스윙베어 타러 왔어요. 타고 만나요.
이것도 슬슬
야야야야.
운행 중에는
아니야, 그냥 타는데 같이 합시다. 같이 타요.
우와.
올라간다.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야, 자동화, 자동화.
실시한 것 같은데. 뭔 말이야, 이거. 끝나고 봐요.
네, 여러분. 네, 여러분, 이제 스윙거를 탈 거예요. 재밌겠다. 네, 출발할 거예요. 출발. 혼자 노래 부르고 있대요. QWL 고민중독 부르고 있대요. 오, 생각보다 재밌는 것 같은데요? 이번 영상 조금 길 수도 있어요. 네, 끝까지 최대한 고정해주시는 거 약속하세요. 다 타고 만나요. 범퍼카 탈 거예요, 이제. 범퍼? 재밌었어요. 이제 범퍼카 탈게요. 타고 왔어요, 여러분. 제가 회전근을 타고 왔는데, 뭐 탈까? 패밀리 코스터 한 번 더 탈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후름라이드 2차로 타러 왔어요, 두 번째. 후름라이드 타고 올게요. 네, 여러분, 다 타고 왔어요. 그럼 이번 놀이공원 브이로그 여기서 마칠게요. 안녕. 짠.